폰것마다 방향을 바꾸려고 하면 쫙 퍼지는, 네, 이게 기술입니다. 안녕하세요, 톱스타 박성현 반장입니다. 예전 영상에서 뿌리는 단열재라고 해서 이 스프레이 폼을 한번 소개해 드렸는데 이 영상의 조회수가 정말 폭발적으로 많이 나왔습니다. 이게 좀 호기심을 자극하는 그런 제품이라서 스프레이 폼에 대해서 사용 방법과 어떻게 활용하면 좋은지 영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스프레이 폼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스프레이 폼은 말 그대로 이 폼을 뿌려준다, 이 얘기인데요. 굳이 폼을 왜 뿌려줘야 될까, 이 궁금증이 생기는데요. 우리가 단열을 할 때는 단열재를 붙이기 정말 거시기한 곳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 철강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 벽체에 단열을 해놓고 나면 열교가 좀 우려되는 그런 부분이라서 단열이 필요한 상황이거든요. 근데 여기다 만약에 내가 어떤 단열을 하려고 하면 일단 우리가 많이 사용하는 이런 단열재, 이런 단열재를 요 사이에다가 뭐 재단을 해서 이렇게 끼워 넣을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아니면 이런 붙이는 단열재로 얘를 이렇게 감싸면서 이제 붙여줄 수 있을 것 같은데, 사실 어떤 걸 사용하셔도 이게 좀 불안불안합니다. 완전한 단열이라고 할 수가 없어요. 그 이유가 일단은 이렇게 형태가 불규칙하고 막 꺾이고 막 이런 곳들은 단열재를 빈틈없이 채워넣기가 일단 힘이 들고요. 그리고 이런 접착식 단열재를 붙인다고 해도 떨어질 염려가 큽니다. 분명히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이게 평평한 곳에도 어떤 변형에 의해서 떨어질 수가 있는데 이렇게 굴곡진 부분들은 어느 한 곳에서 들뜨기 시작하면 연쇄적으로 다 떨어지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단열은 밀착과 기밀이 중요한데, 이렇게 기형적인 공간에서는 어떤 걸로 해도 그걸 좀 충족시키기가 힘들다라는 거죠. 이럴 때 이 스프레이 폼으로 이걸 그냥 뿌려주면 되는 거거든요. 이 스프레이 폼이 좋은 게 뭐냐면 뿌리면 그대로 착 달라붙고요. 달라붙은 상태에서 부풀기 때문에 그대로 단열이 되는 겁니다. 굉장히 획기적이고 정말 편리한 단열 방식이거든요. 이렇게 철 기둥이 있거나 아니면 단열재를 넣기 이런 애매한 부분들, 이런 데 이걸 사용하면은 정말 편리하게 효과를 보실 수가 있고요. 구옥에서도 많이 사용하십니다. 특히나 이 흙벽 같은데, 이 흙벽에다가 단열을 해야 되는데 이 기존 흙이 이게 자꾸 막 떨어지기 때문에 뭔가 얘네들을 좀 야무지게 물어줄 수 있을 만한 그런 걸 이제 찾게 되는데, 그럴 때 이 스프레이 폼을 뿌려주게 되면 얘가 착 달라붙으면서 서로 이제 흙들이 이제 접착이 되면서 떨어지지 않게 해주는 그런 효과도 있고, 당연히 단열 효과도 있기 때문에 이런 곳에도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캔을 잘 흔들어 주고요. 열 번에서 스무 번 정도 이렇게 흔들어 주세요. 그리고 이 마개를 이렇게 딴 다음에 앞에 이 빨간 노즐은 일단 분리를 해주고요. 분리할 때는 강제로 그냥 이렇게 빼려고 하시면 잘 안 빠지니까 한번 이렇게 씩 돌려가지고 빼주면 쉽게 빠집니다. 이렇게 캔에서 이 빨간 노즐을 일단 분리를 해 주시고요. 폼 캔에 보면 이렇게 나사산이 있어요. 폼 건에도 이렇게 나사산이 들어갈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요 입구를 이렇게 맞춰 주신 다음에 그냥 부드럽게 부드럽게 자연스럽게 들어갈 수 있게 이렇게 꽂아주시면 되고, 이러면 이제 체결이 된 거고요. 쏠 준비가 완료가 된 거예요. 근데 이게 스프레이 폼이기 때문에 빨간 노즐이 반드시 있어야 되거든요. 이 노즐을 이 앞에다 이렇게 끼워주면 되는데요. 조금 힘이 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좀 쉽게 낄 수 있는 방법이, 바닥에 이렇게 노즐을 놓은 상태에서 이렇게 주둥이를 앞에다 맞춰놓고 조금 이렇게 힘을 주게 되면 네, 이렇게 잘 껴지거든요. 야무지게 껴졌습니다. 이렇게 껴진 상태에서는 이 노즐이 이렇게 회전이 돼야 됩니다. 이 노즐이 방향이 분사 각도를 이렇게 이런 식으로 조절해 주는 거기 때문에 이게 이렇게 돌아가야 되고요. 손으로 해도 쉽게 빠지면 안 됩니다. 쉽게 빠지지 않는 이런 상태가 돼야 되는 게 잘 체결이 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노즐까지 체결을 하시면 완전하게 스프레이를 할 수 있는 그런 상태가 된 겁니다. 이렇게 스프레이 폼을 체결한 상태에서 방아쇠를 눌러주면 바로 이제 촥 분사가 되는 건데요. 요 빨간 노즐에 따라서 요 각도가 결정이 되거든요. 일단 촥 퍼지면서 분사되는 모습 한번 보여드리고, 요 노즐의 방향에 따라서 또 각도가 어떻게 달라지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한번 뿌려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촥 퍼지면서 달라붙으면서 부푸는 모습까지 네, 보고 계시고요. 지금 이 방향으로 했기 때문에 이렇게 퍼진 거고, 이렇게 돌리게 되면 이렇게 좌우로 내가 뭔가 스프레이 할 때는 방향을 이 방향으로 해서 딱 뿌려줄 수가 있는 거죠. 이 스프레이 폼 사용하시는 분들 중에 분사가 잘 안 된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 스프레이 폼이 뭐 특별한 요령이 필요하진 않지만 한 가지 좀 주의하셔야 될 게, 이렇게 좀 찔끔 누르면 얘가 퍼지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나가긴 나가는데 찔끔 누르면 이렇게 착 퍼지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좀 넓게 분사를 하고 싶으면 과감하게 누르셔야 됩니다. 이 방아쇠를 좀 과감하게 누르셔야만 얘가 촥 퍼지면서 이렇게 분사가 된다라는 거죠. 이 스프레이 폼에 어떤 기술이 숨어 있을까요? 저는 처음에 이 스프레이 폼 보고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일반 폼에도 이 빨간 노즐만 끼면 왠지 스프레이 폼이 될 것 같은데? 그래서 한번 실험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폼은 스프레이 폼이 아니고 일반 폼 본드고요. 이 폼 본드에다가 스프레이 폼에서 사용하는 이 노즐을 끼웠습니다. 분사를 할 건데요. 최대한 좀 세게 해볼게요. 근데 왠지 이렇게 쫙 퍼지면서 스프레이 폼이 될 것 같지 않으십니까? <laughs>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제가 지금 과감하게 세게 누르고 있거든요. 이렇게 분사는 되지만 네, 퍼지지가 않습니다. 스프레이 폼처럼 퍼지지가 않아요. 이 스프레이 폼은 뿌렸을 때 쫙 퍼지잖아요. 이렇게 쫙 퍼지는 이게, 이게 기술입니다. 이 스프레이 폼의 또 한 가지의 특징은 좀 많이 부푼다는 거거든요. 어, 그래서 이걸 어떨 때 좀 활용하면 좋냐면, 공간이 좀 큰 부분을 우리가 폼으로 메꿔야 될 때 일반적인 폼으로 메꾸게 되면 한도 끝도 없이 폼이 들어갈 수밖에 없겠죠. 이 스프레이 폼을 쏘게 되면 똑같이 쏴도 얘는 좀 많이 부풀기 때문에 좀 적은 양으로도 충진을 야무지게 할 수가 있고요. 일반 폼 같은 경우에는 부푼다기보다는 하나하나씩 이렇게 채워지는 느낌이라서 얘가 요밀조밀하게 이렇게 채우기가 좀 쉽지가 않거든요. 근데 스프레이 폼 같은 경우에는 딱 들어갔을 때 얘가 촥 퍼지면서 이렇게 채워지기 때문에 실제로 시공을 해볼 때도 똑같은 상황에서 일반적인 폼을 쐈을 때와 스프레이 폼으로 쐈을 때 이게 부푸는 양이 <laughs> 차이가 나더라고요. 이렇게 공간이 좀 큰 데를 메꿀 때는 스프레이 폼이 또 좋을 수가 있다. 이거 한 가지 또 특징이고요. 이 스프레이 폼이 좀 잘 달라붙습니다. 만약에 이런 부분에다가 내가 좀 폼을 쏜다고 한다면 일반적인 폼은 이게 하중이 또 밑으로 쏠리고 표면이 좀 매끌매끌하기 때문에 잘 붙지 않고 좀 흘러내릴 수가 많이 있습니다. 어떻게 이거, 예, 이렇게 흘러내리죠. 이렇게 가까이서 막 이렇게 좀 내가 어거지로 이렇게 좀 붙여 나가면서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아니라면 거의 이제 흘러내릴 가능성이 많거든요. 멀리서 그냥 쐈을 때는 안 달라붙어요. 네, 멀리서는 다 떨어집니다. 접착력의 문제가 아니고 이건 뭐 원래 그런 거예요. 폼은 원래 그런 건데 이 스프레이 폼 같은 경우에는 그냥 잘 달라붙어요. 그냥 좀 멀리서 쏴도 이거 안 떨어지죠. 이거 좀 멀리서 쏴도 그냥 바로 달라붙죠. 이렇게 이렇게 찔끔찔끔 쏴도 예, 떨어지는 거 없이 바로 이렇게 달라붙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좀 잘 달라붙는다. 그게 좀 큰 특징인 것 같아요. 이 스프레이 폼을 사용하기 위해서 전용 건이 반드시 있어야 되는 건 아니거든요. 일반적으로 이렇게 폼건에 앞에 이렇게 계단 형식으로 이렇게 생긴 폼건이라면 일단 거의 체결은 가능한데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사용하는 이 클라우드 폼건이나 웬만한 건 다 호환이 되지만 전용 건을 사용하게 되면 확실히 잘 맞습니다. 제가 이것저것 많이 써본 결과 전용 건을 사용하게 되면 이 노즐에 있는 이 홈과 이 돌기가 거의 완벽하게 잘 맞기 때문에 이게 잘 빠지지도 않고 뱅글뱅글 잘 돌아가고 해서 이게 참 야무지게 잘 사용이 되더라고요. 폼건마다 이 돌기의 그 외경이 미세하게 차이가 나기 때문에 어떤 것들은 좀 사용하다가 쉽게 좀 떨어지고, 이렇게 방향을 바꾸려고 하면 또 이제 떨어지고 이런 경우들이 또 종종 있었는데, 이 스프레이폼 전용건은 애누리 없습니다. 그래서 굳이 없어도 사용하지 못하는 건 아니지만 스프레이폼을 많이 사용하실 거라면, 그리고 폼건을 어차피 구매를 하실 거라면 전용건으로 구매하시는 게 여러모로 사용하기 좀 편하실 것 같아요. 이 부분도 좀 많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캔 하나당 이 빨간 노즐이 하나씩 이제 붙어 있는데요. 이 캔 한 통을 쓸 때마다 이 노즐을 새 걸로 교체해 줘야 되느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연속적으로 내가 사용을 할 때는 이 한 번 꽂아 놓은 이 노즐로 계속 사용하시고, 캔이 떨어지면 이제 캔만 교체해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렇다고 이 노즐을 또 버리느냐? 그러지는 마세요. 왜냐하면 이 스프레이 폼을 또 한동안 사용하지 않다 보면 이 노즐이 막혀가지고 잘 분사가 안 될 때가 있어요. 이럴 때는 이 노즐을 빼가지고 안에 이제 카터칼로 좀 정리를 해주면 또 얘가 잘 나가기는 하는데, 그럼 또 귀찮잖아요. 그럴 때는 그냥 기존에 남겨뒀던 이 노즐만 또 새 걸로 교체해서 사용하면 빠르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노즐은 그런 식으로 관리를 하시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이 작업하실 때는 이게 스프레이가 되면서 미세하게 이 폼 가루들이 주변에 좀 날립니다. 그래서 바닥이 예를 들어 오염이 되면 안 된다, 그런 상황이면 밑에 보양을 먼저 쫙 하시고, 주변에도 뭔가 좀 묻으면 안 되는 상황이라면 미리 보양을 하면서 작업을 하셔야 되고요. 관련해서 얘가 가루가 날리기 때문에 또 인체에 안 좋잖아요. 이 호흡기 들어갈 수가 있으니까 스프레이폼 작업하실 때는 반드시 이렇게 마스크를 착용하시고 보안경도 이렇게 착용하시고 작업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스프레이 폼 사용할 때도 물을 뿌려야 될까요? 네, 맞습니다. 물을 뿌려서 사용하셔야 돼요. 작업하기 전이나 작업하기 후나 물을 다 뿌려주면서 작업을 해야지만 야무지게 또 경화가 되기 때문에 반드시 물을 뿌리면서 작업을 하시고요. 여러분, 이 스프레이 폼 사용하실 때 제가 한 가지 좀 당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요. 지금까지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 제품이 굉장히 편리합니다. 단열하기 힘든 곳, 엉성한 곳, 거시기한 곳, 그냥 뿌리면 다 잘 달라붙고 풀고 단열이 되기 때문에 사용하기가 굉장히 편리한데요. 부분적으로 잘만 사용하시면 단열에 들어가는 인건비라든지 자재비, 또 성능 이런 것들을 다 만족할 수가 있기 때문에 상당히 합리적인 비용으로 단열을 할 수 있는 건 맞는데요. 문제는 이게 사용하기가 너무 편리하다고 전체적인 면적을 이걸로 다 뿌려버리면 어떨까라고 생각을 하셔서 실제로 그렇게 하시려는 분들도 많이 계신데요. 오히려 그렇게 되면 비용이 더 나올 수가 있습니다. 모양이 좀 규칙적이고 평평하고 이런 것들은 일반적인 단열재로 해서 붙여주시고, 좀 시공하기 어려운 부분 이런 곳들만 좀 찾아가지고 얘를 부분적으로 사용하셔야만 비용을 많이 절약하시고 효과를 볼 수 있다는 거 참고하시고요. 월드 스프레이 폼은 Made in Korea입니다. 하미일 셀레나라는 곳에서 우레탄 폼을 전문으로 만들고 있는데, 이것도 특허도 받은 제품이라 이 스프레이 폼은 여기밖에 없어요. 여기저기 다 찾아봐도 이 스프레이 폼은 이 월드 스프레이 폼 한 군데밖에 없고요. 아마 인터넷으로 구매를 하시면 이런 모양으로 폼이 이제 생겼을 거예요. 근데 요번에 이게 디자인이 리뉴얼이 되면서 이런 모양으로 바뀌었거든요. 성능이나 기능은 똑같습니다. 요 로고와 디자인만 좀 이렇게 바뀐 것 뿐이고, 요렇게 생긴 걸 사시든 요렇게 생긴 걸 사시든 동일한 스프레이 폼이라는 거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